추가 시간.
컷! 죽였다.
오케이, 겐지만 조지.
잠깐만요.
어, 디바 끝, 디바 끝, 끝, 끝. 다 죽였어, 다 죽.
들어와봐, 이 새끼. 너 못 민다고?
내 의지에
믿을 수 있는 놈이네, 이거.
뭐야, 한 칸 먹혔어 우리? 언제 먹혔대?
아이, 틀에 씨털년. 그렇지.
아.
돌진 박아. 그렇지.
1라 종료.
아우, 저 맥크리 새끼 개버스 타네 나한테.
아, 힐러 하기 싫은데.
점수 0대 1.
오, 라이나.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맥거리 새끼 트롤이네. 아, 김재원이? 재원아.
현이한테 물어봐.
안판 갓. 아, 쟤 위로 버려야 돼, 쟤는.
아니야, 알아서 해.
쟤는 트롤이니까. 뭐래? 알아서 하리?
우리 그거 하자. 메이로 그 빙벽 해서 2층으로 점프해서 그거 하는 거.
오케이.
아, 그거 뭔지 알아.
어, 그거 알지 알지.
야야야야야야야야, 라이나, 재원이가 뭐래?
재현이가 대답 안 했어 아직.
어?
대답 안 했어.
한 방이면 충분해.
우리 라인 들고 우리 라인 들고 그거 가자.
나 라인 하기 싫은데?
아, 그럼 뭐 할 거야 너?
딜러 하고 싶은데?
아, 그래, 네가 메이해 그럼.
아니, 딜러 한다니까?
아, 네가 딜러?
아, 용꺼만 니 안와 해줘, 이거. 이길 수 있어. 이거 이기고
나.
나 딜러 잘해.
다음 판에 빠데서 메이해.
아, 족같네.
싫어. 니 겐지 할 거야?
고맙다, 이거.
싫어.
아, 재원아.
니 마이크 안 켰어, 재원아.
공격 시작까지
겐트 위안 가자.
아, 미친놈아.
30초. 이제부터 죽여볼까?
아니, 안 들려 니 말.
아, 재원아. 재원이 바꿔줘봐.
재원이 지금 마이크 키고 있어. 이거. 너 열린 마이크로 해. 오디오. 오디오. 어, 열린 마이크.
재원아.
5, 4, 3, 2, 1.
아니, 말했어 그래서?
바로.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니 말했어? 아, 맞다. 아까 마지막에 몸으로 막고 있을게 했지. 안 들렸어 다. 다른 애들. 어, 딱 봐도 다 있어서 부수려고 그러는데 그걸 쳐맞고 있네.
아, 야.
이런. 야, 바티다. 좆됐다. 바티다. 좆됐다. 이거 들어가다 죽는다. 야, 어떻게 들어가지?
바실 존나 센.
어, 뭐야?
디바 붙여달라.
야, 쟤네 왜 거점으로 들어갔지?
다 들어갔어. 야, 같이 가, 같이 가.
야, 질풍참 없어.
원막조합 시대.
이거 밀었다 우리 이거.
아니야, 우리 로도 보여줘야 돼.
밀었어 밀었어.
쟤네 바스 들어왔다. 바스 개피.
못 밀었어 못 밀었어. 바티가 존나 아프네.
바스 짤, 바스 짤, 바스 잘랐어.
나이스! 라인만 잘랐자.
어, 나 피.
라인 새끼만 자르면 돼 우리. 라인 반피.
우리 라인 시설련.
10년.
이제 사명 동시
정크 정크.
정크 개피.
라인 잘가.
정크 개딸피야.
하나 컷 하나 컷.
정크 컷.
이거 뗐어 땄어 땄어 땄어.
오, 나 피 26이다.
어?
마침 필요했어.
재원이
아이.
이런 컷이니까 이긴 거야.
형. 아, 우리 힐러 없냐, 우리?
겐트위안 15지네.
재원이 형. 아, 저 시털련. 겐지 온다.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아, 겐지가 존나 잘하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겐지 새끼 어디야?
나이스. <laughs> 갈고리 한 대 뒤.
어, 젠야타 뭐야 이거.
겐지 새끼 되졌네. 간다.
100% 뒤에 사운드 들린다.
그니까.
트레 새끼.
젠야타 컷. 들어가자.
오케이. 바로 그냥?
아, 예.
아, 야. 윈스턴 나 힐 나 힐. 힐러 없네 씨발.
어, 우리 힐러 없어.
나 heal pack 기다려야 돼. 가지마.
<laughs> 1패 기다려야 돼, 씨발. 어, 나이스 트레.
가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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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로봇.
라인 반피.
김오지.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나이스. 와, 한줄 미쳤다.
야, 한조 미쳤다.
잘랐어.
씨발, 한조 캐리 15지다.
야, 재원아, 다음 판 같이 하자.
승리.
<laughs> 아, 이걸 한조 게임 씨발.
최고의 플레이.